<clears throat> 으휴. 저거 아까 처음에 잡았던 애잖아. 아, 뭐 이렇게 밀어. 아, 미친 속인 놈이 잘못한 거지. 자꾸 속은 놈이 잘못했다고. 이런 씨. 근데 이쯤 되면은 그 폭포 뒤쪽에 있는 악어도 잡을 수 있을 거야, 분명히. 난 그렇게 믿고 있다. 나오라니까 지금 나다 이 새끼야 라고 지금 칠라 그러는 거야? 너 내가 아이디랑 닉네임 기억했어. 풋볼. 오케이. 너 두고 보자. 너 이 새끼. 네가 그렇게 당당하다 이거지? 이따 보자 너는. 넌 뒤졌다 너. <clears throat> 일단 저 뒤에 있는 악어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일로와 일로와. 너 잡는다 내가. 이 새끼야. 건방지구나 아주. 그렇지. 먹고. 그렇지. 점프력 나쁘지 않아. 자, 들어왔어요 지금. 자, 쌉. 야야야. 야야야야. 아마 악어를 아마 한 마리 정도? 이제 최대 한 마리? 그 이상은 무리다. 앞에 악어가 없길 바란다. 어딨어? 이게 뭐야 여기 뭐 있는 거야? 나 밥 줘. 어떻게 지나가는 길에 고기 한 점 없을 수 있어? 아주 질이 안 좋은 곳이구만. 뭐야, 에코패스? 에코패스? 여기 분명히 이런데 한두 개 떨어져 있을 것 같은데. 이야. 요거 썸네일이다. 하나, 둘, 셋. 그렇지. 오! 이거 슈퍼마리오 보너스 그거 아니야? 빠라바라바밤. 예, 신나는구만. 내가 처음 온 지역인 것 같긴 한데 이 가는 길에 이렇게 손님을 대접해 줄 줄 모르는 곳인 것 같네? 어떻게 이렇게 먹을 게 없을 수가 있어? 포도 한 점? 아, 양아치. 야, 좀 많이 많이 좀 대령해봐 좀. 응?
아, 여기 악어 있어요? 야, 이거 뭐 안 본 사이에 어떻게 하루 만에 이렇게 전문가들이 많이 생겼지? 야, 니네 하루 종일 했구나 오늘 이거. 야, 이 아래 있는 거 포도 먹어야 되나? 먹으면 못 올라올 것 같은데. <laughs> 고문가들이 등판했어? 야, 이거 왠지 먹으면 못 올라올 것 같지 않냐? 고민되는데? 저거 왠지 낚시 같은데. 그지? 다시 동굴 통과해야 되지. 흐흐. 올라올 수 있다고? 진짜? 응, 개구라. 바위 타고 올라가 보라고요? 아니야. 도전정신이 나를 깨우는군. 일단 여기 밟고, 여기 먼저 밟어. 한 번 더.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예, 일단은 여기서 다시 태어나지 않을까 우리? 새로운 지역을 맞자. 씨발. 안 죽었어. 이런 미친. 죽고 다시 올라 했더니 안 죽었어. 그 즐겨 쓸데없이. 개빡치네 진짜. 야, 여기 여우 없냐? 붉은 눈의 여우. 나 한 대만 때려줘. 내가 오늘은 져줄게. 하, 씨발, 포도 하나 먹자고 지금 이런 개 같은 경험을 하다니. 지금 피도 없고 되게 애매한데? 어떡하지? 나 아까 이쪽에 버섯을 본 것 같았어. 여기 아까 버섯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 기분이 드네. 이거구나. 으유씨. 아니, 여기 분명히 나에게 도움을 줄 만한 녀석이 있을 거야, 분명히. Back to the den 집으로 가는 거라고요, 이게? 야, 곰 선배님들 왜 이런 거 안 알려줘요? 어떻게 저보고 죽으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 졸라 쓰레기네 진짜 인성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아 맞다? 맞을래? 쌍놈아? 아니 저런 개 양아치를 봤나? 아 좀 빨리빨리 알려줘 좀. 이런 미친. 안 물어봤다고?
아, 나 이 새끼들 열받네. <clears throat> 일단 내려가면 피까이니까 이쪽으로 또 내려가야지. 그래, 일단 침착하자. 이제 스스로 하셔야죠. 아, 마치 니들이 전부 다 곰 선배 같은 느낌이 좀 든다. 너네 뭐냐? 니네 나에 대해 뭘 알아? 응? 이것들이 근데 마치 누가 보면 다 여기 이 게임 해본 사람인 줄 알겠네? 확시. 됐어. 빨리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수, 수, 수. 끼지마, 끼지마, 끼지마 좀. 이상한데 끼지마 좀. 가자. 제발, 제발, 제발. 멋있게 점프해서 들어가자. 호! 예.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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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좋군. 물고기 없나, 물고기? 여기구나. 동굴에 버섯 있어? 아까 먹었을걸? 들어왔다. 으쌰. 그렇지. 가자. 아, 지랄. 네, 죄송합니다. 네, 하도 많이 끼어갖고 이해해 주실 거라 믿어요. 여기 뭐 있나? 버섯? 버섯 있나? 응, 없어? 뚜루루뚜뚜. 님들 곰이 검술 쓰면 뭔 줄암? 베어 가르기. 저런 애들은 진짜, 아, 말을 말자. <clears throat> 따라라라따따따. 발 닦고 잘해. <laughs> 자, 일단 아까 여기 떨어진 곳이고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 봅니다. 헉!
오! 뭐야? 헨젤과 그레텔이야? 뭔가 있어. 엄청난 마을이 있구만. 마을이 아니라 집인가? 별장인가? 뭐 아무튼 가봐야겠군. 새로운 문물을 뒤집 뻔해서 바로 뛰려갖고. 위험해 여기. 야, 주변에 먹을 거 없지? 여기 한번 가볼까? 저쪽에 뭔가 조심조심. 안녕? 아무도 없니? 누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지어놓고 떠나는 거지? 이러고 가면 죽겠죠? 자, 버섯 먹었으니까 저쪽으로 내려가 봅시다. 천천히. 왠지 안에서 보스 같은 거 하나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아, 근데 노래가 이렇게 좀 기괴해. 곰들이 지었다고? 세상에 삼라만상 어떤 미친 할지랄 없는 곰이 여기 와서 이걸 지었답니까? 뭐 움직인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이상해. 자, 도착했습니다. 저기요. 여기요. 여기 강에 연어가 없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세이브 한번. 야, 이거 내 오버워치 스프레이랑 그 캐릭터 마크로 쓰고 싶다. 어떻게 안 되나 이거? 개맘에 듦. 아, 곰방화래. 진짜 그만해라 진짜. 개 패고 싶네 진짜. 아유 이씨. 곰방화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곰방대로 졸라 패고 싶네 진짜. 그만하세요 진짜. 승질 뻗치라 그러니까. 어우 막 어우 더워 죽겠는데 지금. 짱나게 하네 진짜. 열받네. 자, 일단 집 주변을 한번 보자. 주변. 올라가기 전에 주변을 좀 탐색해봐야겠어. 뭔가 맛있는 게 있을 수도 있거든 주변에. 나 근데 그 다람쥐랑 고양이 그 새끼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자, 일단 집 주변엔 개풀 아무것도 없고, 그렇다고 여기서 뭘 열어줄 것 같지도 않고, 여기 엿볼 수가 있네 이쪽으로. 없어. 어? Ancient block? 먹기 전에 일단 이리로 올라가 보자. 2층으로.
점프, 점프, 점프. 자, 벌레가 있어요. 벌레가 있어? 있어요. 들어. 그런 데서 뭐해? 들어와. 어! 버섯 있다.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이거 먹으러 갈까? 와, 뭐야 이렇게 버섯이 영롱해. Protein mushroom이래. 단백질 버섯. 자, 아무튼 괴상한 음악이 흐르는 가운데 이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오! 오! 와, 울린다. 여기 집안에 들어오니까. 곰, 곰, 무슨 곰, 쟁반같이 둥근 곰. 어디 어디 떠나. 오. 그래서 여기서 대체 뭘 하란 소리인가? 이 집구석엔 뭐야? Ancient drawer? 뭐야 이게? 뭐야, 나 뭐 먹었어? 럭? 곰들의 유적이라고요 이게? 별 이상한 새끼들이 다 있네. 여기 뭔가 신성한 Another race rapidly grew and overtook our other. With the destruction of our temples in place of their construction, we felt their harmony we worked so hard to create would soon come to an end. 개소리야. 뭐, 순? 뭐라는 겁니까? 자, 해석충? 아니, 해설위원? 대충 해석해보면은 뭐, 하모니, 뭐, 아직 뭐 만드는, Ancient table, 타블렛을 찾았다는데? 허허. 여기 뭐, 끝이야? 이거 얻는 게 다야? 그래서?
여기 우리가 졸라 어렵게 지었는데 그리고 끝났다라는 거라고요? 이런 미친. 이게 다야? 그래서 여기 뭔데? 그들과의 조화는 이제 끝이다. 끝이 다가왔다. 우리는 이 신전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하였다. 마침내 신전을 지었지만 우린 떠날 수밖에 없었다. 그래? 왜? 왜 떠난? 이 새끼들 이유를 알려줘야지. 미친. 왜 떠났는데? 뭐 어떻게 돼먹은 거야 도대체? 그래, 일단 알았어. 여긴 일단 뭐 없잖아. 다리 밑에 문이 하나 더 있다고요? 잉? 다리? 어디 다리 말하는 거야? 그들은 인간이고 떠난 건 인간의 무분별한 파괴와 가발 때문? 개발? 아, <laughs> 해석을 씨. 가발이라 그래서 놀랬잖아요. 곰 털 같은 걸로 가발 만드는 줄 알고. <laughs> 개발, 개발. 깜짝 놀랐네. 탈모 같은. <laughs> 아니, 문 왼쪽 계단 밑에요? 그래? 문 왼쪽에 계단 밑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뭐 있어? 응? 아무것도 없는 이유? 이 거짓말쟁이들이 또 다른 종들이 너무 늘어나서 자기네 말을 안 들었대? 여기 이게 다야? 이게 다인 것 같은데 더 이상? 옥상 맨 끝쪽에 뭐. 아, 그러니까 인간이다 한마디로. 옥상 맨 끝쪽 뒤에? 없어 더 이상? 좀 더 보고 위에. 뭐 이건 뭐 건너가는 건 아닐 거고. 어? 여기 ancient 곰이 잠들어 있는데요? 이거 곰이 지었나봐? 아니 미친놈들이 굴이나 파지 집을 지어놔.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웃기웃거린 거지. 뭐야? 이 멍청이들 아니야 이거. 노래를 바꿔달라고 하셨는데 이거 제가 튼 노래 아니에요. 게임에 있는 노래입니다. 뭐 일단 여기는 이걸로 마무리 지어진 것 같아요. 오케이, 알았어. 뭐 숨겨진 뭐도 없는 것 같고. <clears throat> 그치? 그렇다면 일단 올라가자.
난 여기서 뭔가 다른 지역으로 또 이동할 줄 알았더니 그런 건 없고. 그러면 보자. 뒤에 문이 또 있다고요? 무슨 소리야 아까부터? 없었는데? 어디 문이 있다는 거야? 그걸 제대로 설명해줘야지. 그냥 대놓고 있다고만 하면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오, 위험해. 없어, 없어. 곰 유적 쪽 땅 파보라고요? 아, 아니야. 그건 없는 것 같아. 내가 볼 땐 저거는 그냥 해보라는 것 같고. 그러면은 더 이상, 그치, 저거는 이걸로 끝이고. 아, 씨발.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우리는 고양이 집을 찾아야 되는 건가? 그 곰 선배님들? 지금 우리가 이제 더 해야 될 건 뭐죠? 동굴이요? 동굴 뭐 아까 갔었잖아. 아, 동굴 그 아까 보라색 거기 그 그지 같은 곳. 오케이, 알았어. 거기란 말이지. 알겠습니다. 그럼 동굴로 돌아갑시다. 그래, 일단 거기 가서 오브랑 그것도 먹어야겠다. <clears throat> 일단 좀 자고 가자. 고양이 집을 찾고 가야 된다고? 확실해? 아니면 그냥 가도 돼? 어? 이거 가져왔다. 야. 아, 저 사람 아까 플레이한 사람 맞는 것 같은데, 그럼 고양이 굴이 어딨는지 좀 먼저 알려주실래요, 그러면? 집을 찾아야 고양이가 와? 그러니까 그러면 고양이 집이 어디 있는지를 좀 알려주세요. 어디 있는데? 그걸 알려줘야 돼. <clears throat> 오브 이거 하나, 이거 말고 또 있어. 이거 말고. 일단 일로 가, 그러면. 빅풋 소환장소 하수관? 오케이, 알았어. 나 거기 어딘지 알지? 여기서 박스를 뒤지라고?
여기? 어? 오! 오! 고양이 침대. 고양이 침대를 얻었어. 이 고양이 집이야? 뭐야? 근데 고양이 굴은 아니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이 인간의 발자국을 뜻하는 듯한 무늬가 있군. 이제 다른 지역 가면 돼? 아, 이제 됐어? 이거 뭐라 적혀있는 거야, 이거? Greg Pet Supplies. 그렉신의 그 pet 전문점 그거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어. 퓨, 퓨, 퓨. 이제 아까 그 보라 색깔 거기 넘어가면 된다 이거지? <clears throat> 빰빰빰 빠밤빰빰 빠라빰빰 쌉 하고 자고. 아, 가는 길에 오브. 네, 그건 이제 그때 알려주세요. 그 다음에 할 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 네, 다음에 같이 하죠. 베어 시뮬레이터였습니다. 안녕.